지금 안 타.
사고 있어.
탄 거 아니야?
아빠 나도.
아이고야. 자, 야, 너 씨, 유지하는 게 힘들어. 야, 붕.
엄마, 엄마.
하나. 오.
어.
오, 야야야.
오! 괜찮아?
괜찮아, 동아야? 안 아파?
바나나.
어, 내 손가락 고통 고통이.
깜짝 놀랐어.
엄마, 엄마 오빠 바나나.
괜찮아?
오빠 괜찮?
아, 씨.
서도 해.
바나나, 응, 바나나, 바나나.
시급했다 지금. 아.
괜찮아? 이러잖아, 서아야.
뭐뭐. 한 번 더 할래? 무섭지?
왜?
동아 무서웠지?
아니야.
안 무서웠어?
뭐, 너도 무서워?
찍었니 방금 그거? 어? 방금 그거 찍었어?
응.
얘 한번 보자.
응?
동아 이거 한번 보자. 일로 와봐.
좀 이따 와, 좀 이따 와.
왜?
어, 아니야 잠깐만.
안 돼! 너 좀 제발.
따다, 엄마도,
싫어.
맞아.
도, 도, 도,
뭐라고? 주세요 하고 예쁨 떨어봐봐.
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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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
주, 주도
주세요 해봐.
도래요.
주도.
다시 주세요.
도래요.
사랑해요.
도, 도래요.
사랑해요.
짠아니에요.
알겠어요.